SOOP 종목 분석 리포트. 광고 호황, 고성장과 밸류에이션 매력. 투자 의견 buy 매수. 목표주가 17만원. SOOP은 업종 내 가장 높은 실적 성장률이 기대되며 급증하는 광고 매출과 비중이 밸류에이션을 확장할 요인으로 꼽힌다. 2Q25 영업수익은 1,207억 원 19.0%, 영업이익은 330억 원 -1.0%로 컨센서스에 부합할 전망이다. 구글 인앱결제 중단 영향은 미미하고 후원경제 및 콘텐츠형 광고, 플레이디 인수 효과로 광고 매출이 성장한다. 플레이디를 통한 인플루언서 광고부터 퍼포먼스 브랜딩 마케팅까지 전방위 역량을 확보했으며 2025년 광고 매출은 1,341억 원 전년비 64.1%로 광고 비중이 27.4%까지 확대될 전망이다. AI 영상 후원, 구독 시스템 개편으로 유저 참여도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. 투자 의견은 매수, 목표주가 17만원을 제시하며 2Q25 실적 시즌을 통한 재평가와 외형 성장에 따른 밸류에이션 매력을 강조한다.